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김수영입니다. 자, 서양화가 김수영이 몇 해 전에 이제 뉴욕 아트 엑스포를 다녀왔습니다. 제가 저기 미리 한 두세 편을 방송한 적이 있는데, 그때 예, 단신으로 혼자 세계 최고의 도시 뉴욕을 갔다 왔습니다. 뉴욕! 여러분, 요크샤가 뭔지 아시죠? 요크. 뉴, 뉴자 빼고 요크. 사실은 영국에 있는 한 주 이름입니다. 별의별 거 다 알죠? 예. 뉴 햄프셔. 햄프셔가 어딘 줄 아시죠? 영국에 있는 한 도시 주 이름이에요. 그러니까 영국인들이 미국에 가가지고, 예, 영국 땅인 것처럼 해가지고 뉴 햄프셔, 뉴욕, 요크샤 지방, 요크샤하고, 예, 햄프셔가 뭔가 하면은요, 사실은 돼지 종류예요. 돼지 종류. 어, 그 옛날 우리, 우리 한국에는 꺼먹돼지만 있었잖아요. 근데 뉴욕하고 요크샤하고 햄프셔는 돼지의 종류라는 걸 아시기 바라겠습니다.
왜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는가 나도 모르겠네. 예, 옆으로 간 걸 이제 좀 정식으로 돌려서 아트 엑스포라고 돼 있죠. 뉴욕 아트 엑스포에 제가 다녀왔습니다. 예, 몇 해 전이라고만 얘기할게요. 정확하게 얘기하긴 뭐하고, 그때 아주 폼나는, 예, 도시 뉴욕을 배경으로 뉴저지주에서 이렇게 그 이 허드슨 강을 배경으로 해가지고, 어, 찍은 사진도 있고요. 또 뉴욕 아트 엑스포에는 사실은, 에, 그 당시 부스가 한 칠백 개? 칠백 개의 부스가 육백 몇 개가 있었습니다. 전 세계 화가들이 다 왔어요. 뭐 이렇게 그 지금 여기 중국 화가, 일본 화가, 한국 화가 이렇게 동양 화가가 있고요. 여기 지금 한국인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제가 이 그 속에서도 끼어 있었습니다. 어쨌든 뉴욕 아트 엑스포를 다녀왔는데 이제 미술 얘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예, 전문가들이나 좋아하지 안 그런 분들은 조금 재미없을 것 같아서 뉴욕에 있었던 세 여자 이야기입니다. 사실은요, 제가 마릴린 먼로, 짝퉁 마릴린 먼로 같은 여자랑 손을 잡아봤어요. <laughs> 서울 선비가 세계 최고의 도시 뉴욕에 갔는데, 아우, 나는 저기 뭐야 그 미국의 그 여자들이 전부가 다, 어, 마릴린 먼로, 엘리자베스 테일러, 뭘, 예? 다 이런 스타일인 줄 알았어요. 뭐 전부 다 그냥 세련된 여자, 그냥 하, 죽여주는 피부, 그냥 하, 홀리는 눈매, 나 그런 여자들만 있는 줄 알았더니, 에이, 가봤더니 제일 눈에 많이 띄는 여자들이 세모, <clears throat> 세모 여자 이렇게 생겼어요. 세모 정삼각형. 왜? 어우, 뚱뚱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대요. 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비교적 그 뭐, 뭐라 그럴까, 한식이 에, 영양식이고 뭐 무슨 뭐 건강식이고 이런 소리를 들어봤지만 미국에 갔더니 뚱뚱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어. 뚱뚱한 거지들이 많더라고, 또 여자들 중에서. 그래서 그건 그렇고, 제일 첫 번째 눈에 띄는 여자들이 아까 얘기한 대로 세모형 여자. 아, 뚱뚱한 여자들은 너무 많아. 음, 근데 그 뚱뚱한 여자들 거지가 많은데 글쎄 잘 먹고 잘 살아서 살이 찐 거 아닌가 모르겠, 모르겠어요. 근데 그 여자들 중에서 어휴, 나보고서 막 돈 달라 그러는데 난 무서워가지고 어, 그냥 뭐 저기 뭐 일 달러 같은 건 항상 준비하고 있다가 너, 너 던져주고 던져주고 그러긴 했는데, 어쨌든 제가 있었던 곳은요, 뉴욕 오십일 번가예요. 그러니까 맨해튼, 맨하튼, <laughs> <laughs> 미국식 발음. 열흘 갔다 와가지고 뭐 미국식 발음했는데 맨하튼, 만, 맨하탄, 에, 거기 가까운 데예요. 그러니까 오십일 번 간데 거기서 이제 허드슨 강이 이, 가까이 보이고요. 거기 사십이 층인가 그랬거든요. 제가 있, 있었던 데가. 근데 그곳은 아주 맨하탄 아주 중심지예요. 음, 몇 발짝만 가면 그 저기 미 동부 지역 있잖아요. 그쪽으로 가는 시외 버스 터미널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거기서 보면 멀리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보이고, 그 다음에 한, 한 두 블럭, 세 블럭 가면 맨하탄이에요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 지금 마릴린 먼로가 있잖아요. 근데 이런 여자들도 가끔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 사실 한국의 선비가 미국 땅에 가가지고 참 기똥찬 여자도 몇 명 있더라고요. 근데 그 몇 명 중에 한 사람이 전시회에서 어, 아트 엑스포니까 전 세계 화가들이 다 왔잖아요. 아까 칠백 개 부스라 그러는데 한국 화가들은 어, 나처럼 이렇게 부스를 별도로 사서 어, 자기 그림만 전시하는 사람은 별로 없고, 대개가 이제 한 부스에 삼 미터, 삼 미터, 삼 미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 피에르 구십삼이라는 그 허드슨 강에다가 우리나라의 저 샘이 둥둥섬이라고 그래가지고 저기 반포에 에, 뭐 저기 그 큰, 음, 섬 겸, 어, 사무실이 있잖아요. 전시장에. 뉴욕에도 허드슨 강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큰 전시회 목적인데 거기서 이제 하긴 했는데 전시회를 하는데 그 전시회에 아주 우아한 장면에 어 이렇게 그 저 그랜드 피아노를 갖다 놓고 아주 유명한 예, 참 피아니스트가 거기서 연주를 하고 그러고 있는데, 야, 난 전시회에서 꽃 나눠주는 건 처음 봤어요. 전시회 한 부스에서는 어, 미국의 어떤 어떤 화랑이 저기 그거를 주최를 한 건가 본데, 화랑 앞에 지나가는 손님들 다 빨간 장미를 하나씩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 장미 주는 여자가 그렇게 이뻐. 야, 난 정말 그 저기 뭐야 그 영화를 많이 봤잖아요. 제가 할리우드 키드라 그랬잖아요. 영화 뭐, 뭐 미- 외국 영화 특히 뭐 뭐 외국 영화 뭐 안 본 영화가 없어요. 제가 젊은 시절에 학창 시절에는요, 여기 뒤에 있는 이 사진들 보잖아요. 이 사람들 주연하는 영화 안 본 영화가 없습니다. 한국에 들어온 영화 다 봤어요. 근데 영화 이 필름 영상으로만 그 여자들을 봤지, 그 모델이 그 화랑 앞에서 어 장미를 하나씩 나눠주는데 내가 모르긴 하지만 한 트럭을 가져왔는가 봐요. 하루 입장료가 만 명이 넘었었거든요. 근데 그 많은 사람들한테 다 장미를 하나씩 주더라고요. 근데 그 여자가 장미보다 더 이뻐. 와, 피부가 야들야들야들 몰랑몰랑몰랑 말랑말랑말랑 막 그냥 지나갈 때마다 가슴이 훌렁훌렁해. 그래서 나는 이제 하루 종일 서 있으면 화장실을 가야 되잖아요. 근데 화장실이 좀 저쪽으로 가는데 그 여자 보려고 맨날 그쪽으로 살짝 돌아가서 한번 보고 또 올 때 또 돌아와서 또 살짝 훔쳐보고. 와, 진짜 이쁘더라. 난 그런 여자 처음 봤어. 모델, 마델, 아니 뭐 발음 뭐 누가 <laughs> 정확한 건지 모르지만 어쨌든 조선 선비가 가서 봤는데 기가 막힌 여자더라고요. 그러니까 미국인들 중에서도 예술가들이 저기 뭐야 모여있는 아트 엑스포니까 뭐든지 좀 세련된 사람들이 왔을 거 아니겠어요? 물론 그 이제 그림도 세련됐지만 그 파는 사람들도 현장에서 직접 그리는 아티스트도 있었어요. 여자 화가도 있고 남자 화가도 있는데, 그러네 화가들은 뭐 다 비슷비슷한데 글쎄 그 모델이 죽여 죽여 이쁘더라고요. 참 기가 막혀. 그런데 예, 제가 이제 그 있었던 그 오십일 번가에서 그 맨해튼 바로 그 앞쪽으로 가면 맨해튼이고 뒤쪽으로 그 허드슨 강을 한 오백 미터 거의 일 킬로미터 가까이 걸어가면 피에르 구십삼이라고 써요. 택시 타면 된다는데 뭘 또 돈 들여서 택시 타 뉴욕 구경해가면서 했는데 아침에 이제 그 <clears throat> 한 아홉 시 반쯤 아홉 시쯤 그 저 화랑을 문을 열어요. 그 전시장을 엑스포 전시장에. 근데 간, 갈 때 보면은 그 허드슨 강에 이제 가, 개를 끌고 막 사람들이 막 조깅을 해요. 근데 남자들도 있고 여자들도 있고 할아버지들도 있고 뭐 젊은이들도 있는데 거기서도 또 죽여주는 여자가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. 와, 삼십육, 이십사, 삼십육에다가 백칠십팔쯤 되는 여자야. 내가 백칠십이인데 나보다도 이렇게 더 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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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, 쫙. 아, 아까 그 저기 뭐 화랑에서 꽃 나눠주는 여자보다도 더 이뻐. 야, 그래서 아, 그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도 꼭 인사를 하더라. 그래서 나도 아, 웃으면서 했는데 다 치면서 그 하얀 복슬개예요. 뭐, 뭐, 개 종류 이름은 모르겠고 약간 큰 개인데 하얀 개가 또 기가 막히게 이쁜데 그걸 또 끌고 오는데 선글라스 살짝 끼고 땀에 그 아침 조깅하면서 땀에 겨울이라서 그렇게 많이 조깅하는데 그래도 얼굴이 벌게 많이 뛰었던가 봐요. 얼굴이 빨간 게 여기가 또 복숭아처럼 벌그스리 하죠. 입술 립스틱 막 싹 발랐죠. 쫙 쫙 쫙. 그런 여자가 Hi 하는데 막 녹아내려 내가. <laughs> 그래서 그럼 나도 인사를 했죠. 그래서 어디 가느니 나보고. 그래서 I'm, I'm Korean painter. 유명하다 거짓말 했어요. Korean famous painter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예, 뉴욕 아트 엑스포에 간다고 피에르 구십삼에 가니까 너 혹시 같이 갈래? 그러니까 어, Together my art expo 예, 갈 거냐고 물으니까 간대. 그래 이제 그, 음, 저기 뭐야 그, 그 뭐야 그 전시회 하는 화가들한테는 그 저기 표가 있어요. 표가 있는데 그 사람은 표가 없기 때문에 내가 표를 사가지고 같이 그 여자 표를 사가지고 내 저기 전시장에 데리고 갔어. 전시장에는요, 제가 부스가 저기 뭐야, 예, 개인별로 부스를 샀다 그랬잖아요. 최고 인기 끌었어요. 뭐 거짓말 아닙니다. 이거 사람 많은 거 봤죠? 내가 하도 사, 하도 덥고 답답해서 뒤로 돌아와서 사진 하나 찍은 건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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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그림이 좀 독특해요. 이거는 내가 나중에 이제 별도로 말씀드리겠지만, 어, 전시회 가가지고 그만큼 사람들 끌어본 적이 없어요. 하루에 만 몇 명, 총 오만 명이 왔다니까, 나흘 동안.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손을 이렇게 막 이래가면서 예, 구경하는 거 봤죠. 근데 그 여자도 와가지고 내 그림을 보더니 오호호호호호. 왜냐면은 남근이에요, 남근. 아, 미국에 가서 전시회 하는데 풍경화, 정물화 뭐 그, 그런 일반적인 거 똑같은 거 그리면은 눈에 안 띌 것 같아. 세계 천 몇 명의 화가들이 왔는데 그 중에 눈길을 끌어야 될 거 아니에요. 백남준이가요, 처음에 육십 년, 어, 칠십 년대 그때 처음에 미국 갔을 때 어떻게 인기를 끌었는가 하면은요, 바이올린을, 빈 바이올린을 거기다 이제 끈을 묶어가지고 어깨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뉴욕을 막 빙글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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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돌아다녔어요. 미친 사람처럼. 그 이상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미 기자들은 항상 정상적인 것보다 특이한 거, 이상한 걸 찾아요. 그래가지고 백남준이한테 가가지고 야, 너 어디서 온 촌놈이냐 이래가지고 예, 한국에서 왔다 이래가지고 나는 예, 좀, 좀 독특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인데 내 저기 뭐야 그림 발표할 때 내 원래 이래가지고 그 뉴욕의 어느 그 장소를 빌려가지고요, 미국에 있는 그 뭐 모델을 하나 사가지고 웃두리를 아, 전 홀딱 벗겼어요. 여자를 홀딱 벗겨가지고 저기 뭐야 첼로를 키게 했어요. 그 여자한테 첼로를 키고 한 다음에 그 저기 뭐야 그 백남준이는 어 거기다 이제 퍼포먼스를 하는데 그 여자 이 첼로 키는 누드에다가 토마토 케첩을 착착착착 위에서 뿌렸어요. 그 누드에다 빨간 저기 토마토 케첩을 보니까 희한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그때만 해도 그 미국이 그만큼 그렇게 뭐라 개방되거나 그 누드에 그렇게 그 저기 뭐야 어 너그럽지 못한 그런 시, 시기였었어요. 육십 년대, 칠십 년대만 해도. 그래가지고 뉴욕 경찰이 그거를 이 음란 행위라 그러면서 어 저기 뭐야 그 이 수사를 하겠다고 경찰서로 오라고 그랬어요. 근데 이제 그게 뉴스가 되잖아요. 그래서 뉴욕에 있는 그 모든 메인 이 저기 뭐 기자들이 와가지고 촬영하고 또 어 그게 또 뭐 뉴스가 돼가지고 이렇게 저기 뭐야 그 어 기사화 되니까 독특한 이 한국 촌놈이 와가지고 참 희한한 그림을 그린다 이래가지고 미술계에서 예, 유명해졌거든요. 저도 그거 좀 비슷하게 흉내를 내볼까 하고, 어, 사실은 거기 뉴욕에 가면은 아트 엑스포에 가면 전 세계 미술인들이 다 오잖아요. 뉴욕에 있는 아트 어, 갤러리 내지는 뭐 아트 샵 같은 사람들이 다 구경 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독특한 그림을 그려서 나도 한번 떠볼까 했는데, 그래서 아까 얘기한 그 그림을 그렸는데 최고로 많은 관객이 왔어요. 최고로 많은 관객이 왔어. 그 뭐 참 뭐 이거 비슷한 거예요. 자, 가서 가가지고 이제 일단, 일단 사람을 끌긴 끌었어. 끌어가지고, 예, 신문에서도 세 군데서 났어요. 캐나다 그 저기 뭐 신문 한 군데하고 미국에서 그 한국인 그 하는 한국일보, 미주 한국일보에도 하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미국 그 신문에도 한 군데 나오고 세 군데 나오긴 나왔는데, 어쨌든 그 얘기는 이제 미술 얘기니까 그만하고요. 거기에서 그 여자 삼십육, 이십사, 삼십육, 또 백칠십팔, 와, 쭉쭉 뻗은 여자가 와가지고 내 대신 그 부스에서 그 사실은 그 수영복 비슷한 옷을 입고서 그 저 남근을 <laughs> 있는 데서 그 여자가 이렇게 있으니까 사람이 더 많이, 더 많이 꼬이고 더 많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기자들도 막 촬영을 해가고, 그리고서 이제 그날을 점심을 내가 이제 거기서 이제 뭐 간단하게 사줬어요. 사줬더니 안 가. 그럼 야, 야, 나도 사실 영어는 짧아요. 영어 짧은데 이제 단어, 학교, 중고등학교 때 땡 단어 가지고 막 늘어놓는 거예요. 되든 안 되든. 뭐 그냥 사실은 용감, 무식한 게 용감하다고 막 늘어놓으면 이제 어느 정도 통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지금 body painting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걸 해가지고 서로 이제, 이제, 이제 가게 문 닫고, 저, 그, 저기, 저기, 뭐야, 그 끝나는 시간이 됐잖아요. 그러면 이제 내가 다시 그 오십일 번가 그 사십이 층짜리로 와야 되는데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된다 그랬잖아요. 근데 그 여자가 안 가고 저녁 좀 사달래. 오, 참네. 그래서 뭐 좀 사줬죠, 뭐. 근데 사실은 내가 미국에 가가지고 참, 에, 실수한 게 많지만 그 중에서 그 저기 뭐야 그 팁 주는 거, 그걸 진짜 못하겠더라고. 우리 한국에서는 팁이 어딨어. 그냥 뭐, 예, 아줌마 여기 반- 저 김치 좀 더 갖다 주세요. 그럼 다 갖다 주고, 아줌마 여기 뭐 저기 뭐야 미나리 좀 더 부탁합니다. 그러면 그냥 다 갖다 주잖아요. 근데 거기는 뭐 반찬 하나 더, 더 사면 돈을 더 줘야 되고, 그러고서 뭐 그 저기 뭐 메뉴판에 써 있는 금액 있잖아요. 그것만 주면 나오는 줄 알았는데, 아, 팁을 주는 걸 내가 모르는 거야. 잘 몰랐어. 아, 그 여자가 그래. 뭐를 저기 그 난 사실은 그 저기 뭐야 뭐 햄버거니 뭐 그런 거 니글니글해서 못 먹고, 뭐 중국집이 있더라고요. 거기 중국인이 운영하는 가게가 있는데 그것도 뭐 음식이 우리나라처럼 짜장면, 우동, 뭐 저기 잡채 뭐 그런 저기 뭐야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영어로 써 있긴 하는데 도대체가 뭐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. 국수는 국수인데 거기다 뭐 얹어놓고 했는데 되게 막 기름기가 많고 뭐 그런 거예요.
그래서 이제 그걸 사줬어. 사주고서 이제 나왔는데, 아, 팁을 안 주고 그냥 왔는데 미국의 그 여자애가 뭐라고 뭐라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Why? What are you gonna do? 왜 그래? 그랬거든. 그러는데 아, 팁을 안 줬다고 뭐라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 근데 이제 중국 여자가 그 계산한 계산서에서 이렇게 했는데 뭐 나를 그 뭐 그 힐끔힐끔 쳐다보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서 하느냐 그래서 어, 서울 코리아라고 그랬지. 사우스 코리아라고 그랬대. 오케이, 뭐 뭐라고 해서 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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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는데 이제 곧 곧이서부터는 못 알아들었고 그러고서 그냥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걔가 나보고 그러는 거야. 팁 안 줬다고. 그래서 아이고 참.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줄래다가 에이 그 여기까지 나왔는데 그까짓 건 뭐 한 삼만 원어치 가까이 먹었는데 보통 십오 퍼센트의 팁을 줘야 된대요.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는 그거는 테이블 위에 놔둬야 된다네. 근데 그거 뭐 내가 뭐 그런 걸 어떻게 알아. 교육도 받았나? 그러는데 이제 그건 그렇고 이제 둘이 나왔는데, 자, 노을이 지는 허드슨 강가에 미국 마릴린 먼로 짝퉁 여자랑 같이 한국 선비가 걸어가는데 기분이 막 붕붕붕붕 뜨는 거야. 아, 뉴욕이 아름답긴 하지만 그 장면이 더 아름다운 거야. 그 거대한 그 저기 뭐야 군함이 있더라고. 군함. 군함인지 하여튼 뭐 하여튼 거대한 배가 있는데 그 군인들 뭐 저 이 차 대전 뭐 무슨 하여튼 전시하는 곳인가 봐요. 거기 들어가자고 그러는데 뭐 돈 아끼려고 내가 뭐 하러 들어가. 근데 걔가 우리 방에 오겠다는 거야. 그래서 오호! 야! 진짜냐고 내가 물어봤더니 진짜래. 그거 땡 잡은 거 아니에요. 난 로맨스가 이루어지는 줄 알았어. 왜냐? 어, 영화 많이 봤잖아요. <laughs> 영화 속에 보면 길 가다가 뭐 서로 눈이 맞고 그러다가 보면 뽀뽀도 하고 <laughs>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야, 드디어 내가 이제 음, 멋있어 보인대. 나 자꾸 칭찬을 하잖아. 그러면 진짜 줄 알았지 뭐. 사실 멋있잖아요. <laughs> 그러는데 가재. 그래서 아 좋다. 뭐 가자. 가가지고 어 내가 컴퓨터로 내 그림도 보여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은 여기 조금 딴 생각이 있었죠. 근데 거기는 사실은요. 어, 민박집이 한국 아줌, 아줌마가 하는 건데 그 아줌마는 별로 없고 처음에 돈 줄 때만 와 있고 거의 빈 방이에요 항상. 그 다음에 옆에 방에 있는 사람들이 있고. 그런데 그 방은 내 혼자 쓰는데 문을 닫았어. 아, 이제 내가 코크 콜라 코카콜라하고 음료수 뭐 몇 개 사가지고 이제 조그만 슈퍼에서 사가지고 들어갔었는데 그거 이제 마시면서 있었더니 그 다음에 어떻게 했게 해야 되겠어요? 너 되게 섹시하다. 되게 멋있다.
Thank you. 그러더니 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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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그러는 거야. 근데 얼핏 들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만 원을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야, 너 영업용이냐? <laughs> 그것도 몰랐어 나는. 아유 참. 그러니까 어, 이백오십 달러를 얘기하니까 거의 뭐 삼십만 원 가까이 되는 거죠. 그걸 달래. 세상에 내가 그 좀 서울 용산 삼각지 삼 번 출구 열린 화량에 조그만 가게를 하는 사람이 그거 한번 한다고 사-, 삼십만 원 탁탁탁 줄 저거가 있어. 그런 다음에 내가 또 백마를 타보고 싶었어요. 평생은 사실은 영화에 나오는 마릴린 먼로 짝퉁하고 비슷하죠. 또 여기 저 가끔 가다가 여기 미군 부대가 가깝잖아요. 이태원이 가까우면 굉장히 멋있는 애들이 있어. 뭐 걔들은 무슨 쇼나 뭐 그런 애들이 하는 거고 술집에 <clears throat> 근무하는 애들인지 모르지만 러시아 계통도 가끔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근데 걔들 되게 멋있는데 또 이제 되게 멋없는 애들도 있는데 내가 좌우지간 마릴린 먼로 짝퉁하고 비슷하다고 그랬잖아요. 강아지는 옆에서 낄낄거리고 지랄 지랄했어. 아이고 난 사람 러브 이 스토리를 지금 엮어가고 있는 중인데 걔 강아지가 와가지고 그래서 저기 신라면을 준비를 했었거든요. 신라면 쭉 쭉 했더니 신라면 또 안 먹더라고. 그래 어쨌든 삼십만 원을 내라고 그랬어. <laughs> 내가 그래서 I'm hungry painter, I'm hungry artist. 그랬더니 대반 담배를 탁 끊어문더니 뭐라고 뭐라고 막 그러면서 막 그러는 거야. 그러면서 확 나가겠다는 거야. 그래서 한 번만 있어봐라. 응? 나도 좀 저기 할인할 수 없는가 discount. 아 창피해. Discount 그랬더니 No! 뭐라고 뭐라고 또 그래. 그래서 에이구 야 그래 알았어. 그러면서 싹 한 번만 안아볼게. 그랬더니 안아보는데 근데 이게 밑에 게 막 전기가 오는 거야. 아 미쳤어. 삼십만 원. <laughs> 전기가 와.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여기서 끝낼게요. 아, 나 부끄러워 정말. 내 그래도 꽤 명망 있는 화가인데 어떻게 그런 얘기를 또 끝까지 하겠어. 서양화가 김수영이 진행하는 에, 뉴욕 아트 엑스포 참가기 이렇게 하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얘기 또 한번 해볼게요. 그거는 다음 편에 답을 드릴게요. <laughs> 우리 마누라 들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나는데 정말. 뭐요? 뭐라고요? 콘돔? 예, 그 여자 가지고 있더라고요. 창피해. 여러분, 자, 요요요요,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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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구독, 구독, 이게 돈 드는 거 아닌 거거든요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지금 사람이 이천 명이 안 돼요, 아직 회원이. 구독 좀 눌러주시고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서양화가 김수영이 진행하는, 예, 뉴욕 아트 엑스포 참가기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